만들어줄게요. 상추도요?
네, 양상추도 넣어주세요.
음, 상추.
소스부터 만드는
음, 양상추부터야. 이 소스 줄 때 다 넣어줄까요?
조금만 넣어주세요. 머스타드.
여기에다가 쭉쭉 쭉 쭉 쭉 쭉
너무 많이 짠다. 한 군데서만 쭉 길게 짜.
쭉
옆으로 쭉 해야지. 한 곳에만 짜지 말고.
쭉 됐죠? 저도
야야야, 한 곳에만 하면 너무 짜. 너무 길게 쭉 해야지, 심아. 그러면 안 돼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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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그래서 형아처럼 저래 해야지. 자, 됐어.
케첩도요?
네.
케첩도 조금 길쭉하게도.
음. 한 곳에만 하면 안 되고 길게 쭉.
아, 잠깐. 또
됐어. 오케이. 됐어. 오케이. 아이고, 잘했네. 그 다음에
빵도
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에요?
이, 이,
손 씻었어요?
아까 전에 손 씻었잖아.
아까 전에? 그리고 화장실 갔다 온 거 아니야?
응?
그러고 화장실.
응. 화장실 그다 망갔는데요. 다 됐어요.
다 됐어요?